자, 기출자연 7번 문제. 자, 100 이하의 자연수 A. 100 이하의 자연수 A에 대해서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래. 그러면 요거 6분의 1하고 2분의 3 곱하면 4분의 1이지. 그러니까 A의 4분의 1이 자연수. 그러니까 A는 4제곱수가 되면 돼. 근데 100 이하야. 그러니까 1의 4승, 2의 4승, 3의 4승 뿐이 안 돼. 따라서 A 값은 1, 16, 81. 자, 이게 답이다. 자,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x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래. x-1은 0보다 커야 되고 x-1 1이 되면 안 되고 이게 이제 밑조건이지. 밑. 이게 밑조건이고 요거는 진수 조건. 이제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a는 1보다 커야 되고 2가 되면 안 돼. 그래서 지금 요거는 요 범위가 아니라 요거지. 자, 봐. 진수 조건은 이거 2차 부등식 그린 거야. 인수분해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10 해서, 아, 물론 이수 안 해도 돼. 그냥 안 묶어도 마이너스 x제곱, 아, 여기 써놨네. 마이너스 1, 5, 1, 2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요거 나오지. 그러면 근이 5랑 그 다음 마이너스 2. 자, 그래서 위로 볼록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양수여야 되니까 여기지. 그럼 마이너스 2부터 5까지 이 범위가 나오지. 그럼 이거하고 지금 내가 구한 요 범위, 이걸 공통 범위를 구하면 1과 5 사이 단 2가 되면 안 된다. 따라서 x 정수니까 3, 4. 자, 3번은 자, 삼각함수 문제고, 자, 파이부터 세타가 2분의 3파이까지 3, 4분면각이고, 그때 이 식의 값 구하라. 이 식의 값을 이용해서 세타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지. 그럼 이제 통분한 거야. 자, 통분을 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인, 사인 없어지고 이렇게 나와서 얘는 2 약분시켜서 탄젠트 제곱 세타가 1. 그럼 탄젠트가 뿔마 1이지. 세타 3, 4분면이니까 탄젠트는 3, 4분면에서 기울기 생각해봐. 양수지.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 1이고, 우리가 단위형 그랬을 때 특수각 다 외우라 했잖아. 탄젠트가 1이니까 뭐랑 만나는 점 생각하면 돼. y equal x랑 만나는 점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여기다가 y equal x 딱 그렸을 때 여기 만나는 요점, 요점이 4분의 파이, 여기는 4분의 5파이. 답은 4분의 5파이. 특수각 다 외웠겠지. 다 외웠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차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졌고, 2차 함수가 그때 fx 빼기 k분의 fx 빼기 x제곱, 이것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가 되도록? 연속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값 구하시오. 이게 문제야. 그러면 이제 분모는 0 되면 안 되고, 일단 분모는 0 되면 안 되고, 분모가 0 되지 않아야지만 연속이 되잖아. 왜냐하면 이 위에 있는 분자는 다항함수야. Fx에서 마이너스 x제곱 빼주면 결국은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k분의 이거분의 4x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가 0이 안 되면 연속이지. 그래서 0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요 함수, 요 2차 함수를 내가 gx라고 한다 치면 이 gx가 이렇게 떠 있어야 돼. 그지? 만나도 안 돼. 중근도 안 돼. 허근만 가져야 돼. 따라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
그래서 k 플러스 1, 7, k 플러스 7이 0보다 작다니까 k는 마이너스 7보다 작다. 따라서 k의 최대값이지. 최대값이니까 마이너스 7이 이렇게 수직선에 있으면 이 부분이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8이 되겠지. 답은 마이너스 8. 5번은 이건 모의랑 똑같네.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대. 다음에 값 구하래. 자, 이거 기출모의 25년 기출모의 이 문제야. 봐. 양변에 뭐 한 거냐면 2x제곱 플러스 1을 곱한 거야. 곱한 다음에 x로 나눈 거야. 됐지? 그 다음에 limit x 무한대 극한 취한 거야. 그럼 샌드위치 정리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limit x 무한대, 그럼 등호 생기고 등호 생기고 명심하고 limit 취하고 limit 취하면 이 값이 6으로 가고 이 값도 6으로 가. 그러니까 요 값도 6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분자분모 x로 나눠서 계산해주면 8이다. 아까 했던 거니까 참고하면 되고. 자, 6번은 자, 점 P가 시각 t에 대해서 위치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어. 위치함수가 주어졌고, 자, 점 P의 가속도가 0일 때, 가속도가 0일 때 t값 구해야지. T값. 그러면 자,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고, 속도식은 이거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 가속도식은 이거지. 그러니까 얘가 0 되는 t값은 1이지. 그때 구하는 건 가속도가 0일 때, 그러니까 t equal 1일 때지. 1일 때 P의 위치가 3분의 1. 그러면 요 xt에다 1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3분의 11. 그럼 3분의 2 더하기 k가 3분의 11이니까 k는 3. 됐지? 자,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 절대값 2x-1에 dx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지금 직선이잖아. 이거지? 2분의 1에서 꺾이지. 기울기는 뿔마 2짜리고 그래프 그린 거고, 그래프 그리시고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정적분할해. 그럼 요 삼각형 넓이랑 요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지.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그냥 바로 구할 수 없으니 적분기호를 쓴 거고. 자, 요 넓이는 이게 기울기가 봐봐. 기울기가 뿔마 2짜리잖아. 그러니까 이건 비율이야, 기울기는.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1이면 여기는 1이지. 여기 2분의 3이면 3이지. 금방 알 수 있지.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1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2 더하기 2분의 3 곱하기 3 이렇게 해서 이거 계산해주면 자, 4분의 10, 2분의 5가 나와. 됐지? 8번은 조합이 나와 있네. 23CR, 23CR 플러스 23CR 플러스 2가 세 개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 이룰 때 모든 자연수 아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자, 조합기호는 모를까봐 써줬네. 안 써줘도 되는데. 여튼 이거고. 그래서 등차 수열이니까 등차 중항 이용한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제 23CR 플러스 1, 23CR, 23CR 플러스 1을 쓴 거야. 이렇게. 양변에다 얘를 곱하면 한 거야. 얘를 곱하는 이유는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야. 제일 큰 게 R 플러스 2팩이지. 그 다음에 요거 23 마이너스 R팩이 제일 크지. 그러니까 요 셋 중에 22 마이너스 R, 23 마이너스 R, 21 마이너스 R 중에선 얘가 제일 커. 그 다음에 R 플러스 1, R, R 플러스 2는 얘가 제일 커.
이해했지? 그래서 요거를 양변에 곱해주면 여기는 23-r 남 이거 없어지면서 20, 23 factorial 다 없어지고 r 플러스 2 남고, 여기서는 23-r 팩 없어지고 r 팩이니까 r 플러스 2 r 플러스 1 남고, 여기는 23, 22, 23-r, 22-r 남겠지. 요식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밑에 것처럼 식 정리 여러분이 하세요. 이렇게 나오고 이거 인수분해 되거든. 8, 13으로. 따라서 아래 값은 8과 13. 이거 혹시 이거 분모 남기도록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 버리면 상당히 복잡해진다. 곱해서 항상 분모를 제거해야 된다. 분모 제거. 이게 포인트야. 알겠지? 무슨 말이냐면 여기 분자를 남게 되면 통분 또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식이 복잡하게 흘러가. 그러니까 전체를 다 없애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된다. 이런 소리야. 자, 9번은 A1이 1, A2가 3 주어졌고 그 다음에 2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비율이 성립한대. 이런 비율이 성립하고 A의 100항 구하라. 이게 문제야. 네, 첫 번째 풀이는 그냥 대입해서 풀었어. n이 2일 때. 자, 2면 이렇게 되고 b가. 그럼 그걸 구해보면 이거 3 주어졌고 S1 더하기 S2라는 것은 4지, 4. S1은 1이고 4대 1. 4대 1이니까 얘는 12. 그래서 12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왜 이렇게 표현했냐면 다 구하는 게 3 곱하기 2의 n승꼴이잖아. 3 집어넣으면 A4, A3, 그 다음 S3, S2. 그럼 A3을 구했으니까 S3은 16이 되고 S4는 4. 또 4대 1이야. 맞지? 또 4대 1. 이걸 명심해야 돼. 4대 1. 여기도 4대 1이었잖아. 그러면 10이니까 여기 48. 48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한 번 더 해본 거야. N3일 때. A5 대 48은 A4 대 3인데 또 64. A4는 64, A3은 16. 또 4대 1. 그러니까 여기 또 4대 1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결론은 뭔 소리야? 지금 A1을 제외하고는 지금 A2 대 이 다 4대 1. 여기도 4대 1. 여기도 4대 1. 이렇게 나가잖아, 지금. 그럼 뭐야? 공비가 4인 등비수열이지. 2항부터. A2부터 공비가 4인 등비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A100이라는 것은, 자, 규칙을 봐봐. 지금 여기다 써보면 A2라는 것이 2의 제곱이었고 A3이라는 것이 3 곱하기 아니 3이었고 얘가 3 곱하기 2의 제곱이었고 A4가 3 곱하기 2의 4승이었고 A5가 3 곱하기 2의 6승이었으니까 자, 봐봐. 3일 때 여기는 2의 0승이라 보면 되잖아. 그럼 2일 때 0이고 3일 때 2고 4일 때 4니까 얘는 봐 0이지. 그럼 2 곱하기 0으로 보고 얘는 2 곱하기 1로 보고 2 곱하기 2로 보고 얘는 2 곱하기 3으로 봐봐. 그러면 여기 항수 요 넘버랑 2 차이지. 여기도 2 차이지. 어? 여기도 2 차이지. 여기도 2 차이지.
잠깐만. 2 곱하기 3. 2 차이지. 자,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2 차이가 나면 되는 거야. 2 곱하기 3, 2 곱하기 2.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3 곱하기 2에 196승이 돼서 n은 196. 느낌 알겠어? 그러니까 규칙 발견이야, 수열은. 규칙을 발견하도록 네가 쭉 나열해보고 발견하면 끝나는 거. 많이 풀어봐서 알겠지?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풀이는 그냥 식으로 갔어. 자, an 플러스 이렇게 내항곱과 외항곱 같다. 이렇게 놓으면 지금 요 an이라는 것은 sn 빼기 sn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 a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sn 플러스 1 빼기 sn, 그걸 대입한 거야, 이렇게. 그 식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결국 이거 결국은 뭐냐면 여기 sn 마이너스 sn n 플러스 1이 등비수열 1호. 근데 n은 2 이상의 자연수야. 맞지? 그래서 1, 2부터 대입하면 s1, s2, s3. 자, 얘 1이고 얘가 4고 이건 구할 수 있잖아. S3 구하면 16 나왔잖아. 그지? 그래서 S4를 구하면 64. 왜냐면 A1이 1이고 3이고 S3 구하면 10이었고 요거 14 48 나왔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지금 이 SN이 얘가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4씩 등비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AN이라는 수열은 1, 3 주어진 거고 얘 구하면 4. 4씩 곱해나가지. 그 다음에 여기는 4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3의 4의 1승, 얘가 3의 4의 0승이라고 보면 되지. 그러니까 3 곱하기 4에 얘가 세 번째, 얘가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그러면 여기 차이가 두 번째 항일 때 0이고 세 번째 항일 때 1이고 네 번째 항일 때 2니까 차이가 2. 그러니까 4의 98승. 결과는 똑같이 나오지. n은 196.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든 규칙 찾는 게 핵심 포인트야. 그리고 이제 한신대는 전반적으로 문제가 너무 쉬워. 이건 다 맞아야 돼. 됐지?